여보세요. 친절한 택시 마다옴 택시입니다. 무슨 일 있어요? 손님 한 번만 타봐요. 손님.
멕시코 살다 오셨나봐요.
여기 요양타운 온 지 이제 삼십 일밖에 안 됐어요. 아, 마다옴 삼 세. 그겨 이 도시에서 나 부자래서 집 땅 사겠어. 적어도 오백 원은 줘야지 하죠, 사장님.
삼백 원.
사장님 오백 원! 어디서 자꾸 카카 사장님! 천육백 원 나왔어, 사장님.
저 한국에 일하여 천 원 있어요.
잠깐 사장님, 뭘 설마 이거 인종차별? 손님 창문 깨지마 손님! 인생 참 더럽죠? 그래도 나 돈 많이 모아서 행복하게 놀 겁니다.
경찰서죠? 여기에 그, 그 악덕 그 택시기사 있거든요. 빨리 와, 와주세요.
예, 알겠습니다. 대기하세요.
긴급체포!
자, 마다옴 씨, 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권리가 있고 변호사를 선임할 권리가 있습니다.
에? 에? 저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. 저는 진짜 억울합니다, 진짜로.
죄 지은 게 없어, 그치? 그러니까 그렇습니다, 맞습니다만 하면 돼, 알았어?
멕시코 대사관 물어주세요, 진짜.
조용히 하시라고요.
무법천지 지들이 아주 그냥 짱인 줄 알고 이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? 예?
똑바로 대답해, 임마!
야, 그냥 너 범인해.
살려주세요, 제발.
현장 도주, 현장 도주, 현장 도주했습니다. 야야, 저 새끼 잡아!
들어가는 순간 바로 그냥 썰어버린다.
무전 무죄! 유전 유죄!
진압해! 폭력경찰! 물러가라!
세상이 날 이렇게 만들었어.
야, 너 우리가 조수로 보여?
야야, 다 자살시켜!
아버지, 독수! 조디아크, 당신은 죽어줘야겠어.